예, 저는 27대 동창회를 맡고 있고 형대에서 운영하는 기부 장학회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김창수입니다. 81학번 김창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장학회 김창수 이사장님과 같이 공동이사장을 맡고 있는 영예로운 자리에 있는 경영학과 76학번 박영렬 교수입니다.
저는 현재 연경장학재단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경제학과 94학번 조홍노라고 합니다.
연경장학회는 잘 아시겠지만 연세대학 창경대학, 경영대학 동문들이 우리 그 후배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나은 좋은 환경 하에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오래전에 만든 장학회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아마 한국에서 이 단과대학 장학회로는 최대 장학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최대라는 것은 저희가 지급하는 장학금의 금액의 규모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동창들의 그 마음이 최대한도로 <laughs> 반영된 아주 따뜻한 장학금입니다.
저희 연경장학재단은 그동안 매년 이러한 장학금 기부를 해왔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조금 더 뜻깊은 것이 그동안에는 저희의 어떤 그런 기부된 장학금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등록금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기부 활동을 해왔습니다만은 이번에 하는 이 기부는 학생들이 좀 더 자기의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데 쓰이고자 하는을 학교와 함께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꿈이라 하면 학교 아니든 또 학교 밖을 벗어나서 새로운 꿈을 찾는데 우리의 조그만 기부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지금 생각입니다.
대학교 졸업장은 평생 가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항상 이 사람은 연세대학교 나온 사람이다. 그거에 따라서 자부심도 갖고 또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또 사람들이 보는 어떤 그런 신뢰와 기대가 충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어떤 순간 어떤 순간 너무 많아가지고 순간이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정말 입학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연세는 저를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. 그 대학교 생활이라는 거는 가장 감수성이 충만하고 가장 꿈을 크게 꿀 때인 거죠. 그 꿈을 미리 한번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라고, 저희는 이제 학업뿐만 아니라 더 학교 밖에 나가서 더 많은 경험과 생각과 꿈을 꾸어보시라고 저희는 한번 그거를 지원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어쨌든 한번 아이디어도 내보시고 또 꿈도 꿔보시고 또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선배들, 후배들 막 쫓아다니면서 기부금을 막 걷어가지고 여러분들 막 팍팍 지원해 드릴게요. 한번 멋진 꿈을 꿔보시기 바랍니다.
그곳은 네 자리가 아냐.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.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. 날개를 펴고 날아.